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 가운데 귀한 예배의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고 저희가 온 마음으로 주 앞에 나와 찬양하고 기도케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 문을 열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귀와 눈이 열리게 하여 주시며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화답하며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하는 귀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탄 마귀 틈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말씀에만 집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옆에 계신 분에게 좀 인사하면서 주의 말씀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광야의 길을 내시는 분이십니다 하고 좀 한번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광야의 길을 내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한 번 더 인사하시죠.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도 길을 내십니다 하고도 한 번 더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도 길을 내십니다.
아멘.
아멘.
믿으십니까?
아멘.
오늘 저희가 보는 본문의 말씀은 갈렙에 대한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갈렙 하면은 우리 교회에서도 그 다음에 특히 선교단체에서 많이 보는 그러한 선교 본문이기도 합니다. 저도 이제 청년 때 선교사 헌신하고 그 다음에 선교 훈련할 때마다 이 갈렙에 대한 본문을 많이 읽었지요. 그 다음에 찬양 중에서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는 찬양을 부르면서 선교에 대한 마음을 가다듬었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이 갈렙에 대한 이 처음에 제가 하나님 앞에 선교사로서 헌신하여 선교 훈련을 받았을 때에 그때의 생각을 되돌아보면서 저의 인생을 좀 되돌아보는 시기가 됐습니다. 특히 올해는 개인적으로 저에게는 좀 특별한 해이기도 합니다. 예, 지난번에 로이교에서도 제가 설교를 했지만 제가 한 바퀴 돌아서 제가 용띠기 때문에 한 바퀴 돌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1964년에 태어나서 또다시 용띠를 맞는 이러한 시점에 저의 삶들, 저의 인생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그러한 한 해이기도 합니다. 물론 그러한 자기 삶의 궤적에 있어서 중요하고 변화가 되는 그러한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저는 1994년도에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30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늦게 신학을 하게 된 것도 2005년도부터 신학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2004년도에 그 하나님 앞에 신학에 대한 그러한 기도를 많이 했었던 그러한 시간들을 거쳐갔습니다. 그런 삶의 여정 속에서 제가 오늘 이제 토요 예배를 맞이하면서 이 토요 예배에 대한 역사도 또한 되돌아보게 됐습니다. 지금 얼마 있지 않아서 이제 선거를 한다고 합니다.
제가 이 토요 예배에 예배 인도를 한 지가 제가 한 7년 정도 예배 인도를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 토요 예배에 와서 예배 드린 지가 지금부터 8년 전 또 8년 전이니까 거의 16년이나 7년 정도 됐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꼭 제가 뭐 숫자가 반복되는 거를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 아닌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습니다. 예배 인도도 한 7, 8년 했고, 그러고 나서 예배 인도 끝나고 나서 한 8년의 시간이 지났고, 또 그 8년의 시간 동안에 제가 7년 동안 또 목회를 하는 그러한 시간을 갖게 됐고, 또한 작년에 사임하고 나서 이 토요 예배에 다시 오게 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러한 시간들이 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날마다 우리의 삶에 지나가는 그러한 여정 속에서 하나 보게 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셨으며 또한 미래를 어떻게 준비하고 계시는지에 대한 교훈을 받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의 본문은 갈렙에 대한 말씀, 여호수아에 대한 말씀인데 저희가 여호수아의 말씀을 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흔히 성경에서 모세 오경이라고 얘기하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5개 다음에 나오는 성경이 여호수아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여호수아의 말씀은 단순한 성경의 여섯 번째 말씀이 아니라 새로운 하나님의 언약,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와 관련된 말씀이기 때문에 이 여호수아 말씀은 우리에게 상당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아멘.
아브라함과 모세에게 주었던 그러한 언약의 말씀이 바로 우리가 읽는 이 여호수아의 말씀을 통하여, 여호수아의 이 성경을 통하여 성취됨을 보여주는 성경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여호수아의 말씀은 언약, 약속의 땅, 하나님의 성취, 이러한 부분들이 중요한 키워드로 하나님께서 신실함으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또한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그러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아멘.
오늘 저희의 본문은 여호수아 14장의 말씀인데 여호수아는 크게 둘로 나눠져 있습니다. 24장의 말씀 중에서 1장에서부터 12장까지는 가나안 정복, 전쟁에 관련된 말씀이라면 13장에서부터 24장까지는 그 정복에 대한 땅, 기업의 분배에 대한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14장은 13장에 여호수아가 땅을 분배하겠다라고 말씀하신 이후에 드디어 하나님의 기업을 분배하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신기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들어가고 나서 7년 동안 가나안 땅에 정복전쟁을 수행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땅을 분배하는 분배의 선언을 하게 됐을 때 많은 부족들이, 족속들이 그거를 흔쾌히 받아들이지 않았다라는 것이에요. 어떻게 보면 7년 동안 전쟁을 통해서 기업을 분배받았을 때 제가 먼저 나에게 분배해 주시옵소서라고 할 것 같은데 이들은 성경에 보면 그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와 있는 이 갈렙은, 바로 유다지파에 있는 이 갈렙은 제일 먼저 나아가 하나님, 나에게 이 땅을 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왜 갈렙은 그 많은 지파들 중에서 먼저 하나님 앞에 이 땅을 달라라고 하나님 앞에 또한 여호수아에게 이야기하였을까요? 더 중요한 것은 이 갈렙이 요구하였던 땅이 헤브론 산지라는 것이에요. 보통 우리가 생각을 할 때 가장 좋은 땅, 가장 비옥한 땅을 우리가 먼저 달라고 얘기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갈렙은 가장 척박한, 가장 어려운 땅을 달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러한 갈렙의 고백에 갈렙의 인생을 한번 되돌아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갈렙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갈렙은 왜 헤브론 산지를 달라고 이야기를 하였을까요? 이 갈렙에 대한 말씀을 볼 때 우리가 민수기 13장에 나오는 한 사건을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됩니다. 바로 갈렙이 이 성경에 나오게 되는 장면이기도 하죠. 이스라엘 백성이 40년 광야 생활을 거치는 시작점이 됐었던 사건이기도 합니다. 그것은 바로 애굽을 출애굽한 이후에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한 정탐에 대한 사건이에요. 민수기 13장의 말씀을 보면 모세가 12명의 정탐꾼을 가나안 땅으로 보냅니다. 그 12명의 정탐꾼 중에 바로 오늘의 본문에 나온 갈렙과 여호수아가 있습니다. 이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의 잘 훈련된 사람으로서 그 족장을 대표하는 사람으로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한 정탐을 하게 됩니다. 실제적으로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부터 르호봇이라는 지역까지 가나안 처음의 도시까지는 한 300km가 안 되는 거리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40일 동안 정탐을 하게 됩니다. 물론 꼼꼼하게 정탐하기 위한 것도 있었겠죠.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정탐 이후에 이들이 이야기한 보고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민수기 말씀을 한번 보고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13장입니다. 민수기 13장에 보면 제 성경으로 구약입니다. 216쪽에 있어요. 16쪽에 보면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제가 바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13장에서 보면은 12명의 정탐꾼에 대한 이름이 나옵니다. 그리고 18절의 말씀을 보면 그 땅이 어떠한지 정탐하고 오라. 강한지 약한지 많은지 적은지. 216쪽입니다. 땅이 좋은지 나쁜지에 대한 정탐을 하라라고 말씀하시고 25절에 보면 40일 동안 땅을 정탐하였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들의 정탐의 보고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26절에 보면 그 땅의 가이를 보니 참으로 27절의 말씀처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라고 보고를 합니다. 그러니까 다 동일한 것을 보았어요. 12명이 다 동일한 젖과 꿀이 흐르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600년 전에 아브라함에게 주시고자 했던 그 땅임을 이들이 눈으로 확인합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보고가 전혀 다른 두 개로 갈라지게 되죠. 그게 바로 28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28절에서부터 29절까지 한 목소리로 우리 하나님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그 땅 거주민은
성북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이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아말렉인은 남방 땅에 거주하고 헷인과 여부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지에 거주하고 가나안인은 해변과 요단가에 거주하더이다.
아멘. 28절의 말씀의 시작이요, 그러나로 시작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앞에서는 긍정적인 보고가 있는데 그 다음에는 부정적인 보고가 올 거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뭡니까? 그 땅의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힘이 클 뿐 아니라 거기에 아낙 자손이라는 그 특별한 자손의 이름을 지칭하고 있습니다. 아낙 자손이 있다고. 물론 아낙 자손 이후에 29절에 보면 아말렉인도 있고 여부스인, 아모리인, 모세가 가장 처음 얘기한 게 아낙 자손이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아낙 자손이 이들의 이름에 제일 먼저 나왔을까요? 이 아낙 자손은 곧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데 가장 큰 걸림돌 중에 하나였었다라는 것이에요. 바로 이 아낙 자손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언약의 땅을 들어가는 이 하나님의 약속을 막는 가장 큰 이스라엘 백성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헤맬 수밖에 없었던 그러한 자손이었다라는 거죠. 이 자손에 대한 설명이 조금 더 나옵니다. 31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우리보다 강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32절에 봐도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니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33절에 보면 더 나아가서 뭐라고까지 얘기하고 있냐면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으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자손이요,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하는 자들이 자기 자신을 메뚜기 떼라라고 평가할 수밖에 없는 이러한 중요한, 그 다음에 강대한 자손 앞에 서 있었던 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이들은 이것을 보고 가나안 땅을 우리가 들어갈 수 없다라는 보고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은요, 이 보고를 단순한 하나의 보고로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백성의 불신앙으로 보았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의 불순종으로 보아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은 40년 동안 광야의 훈련을 통하여 이 하나님 앞에 있는 불순종과 불신앙이 극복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갈렙의 헤브론 산지를 요구했었던 이 말씀의 배경에는 이 갈렙이 하나님의 우리 가운데 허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가나안 땅을 취하지 못했었던 이 이스라엘 백성의 불순종의 가장 큰 것이라고 생각한 이 헤브론 산지를 달라라고 이야기하였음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마도요, 이 갈렙은 40년 동안 이 광야에 있을 때 끊임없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못했었던 것을 회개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가나안 땅에 들어간 사람은요, 이때 출애굽 1세대 중에서 들어간 사람은요, 여호수아와 갈렙밖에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출애굽 2세대만이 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갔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오늘 이 갈렙이 어떠한 사람이기에 하나님 앞에 이러한 말씀과 헌신을 하였냐라는 것이에요. 여기서 저희가 주목하는 것은요, 이 갈렙이 하나님 앞에 순종하였을 때의 상황과 그 나이를 제가 보고자 합니다. 갈렙은요, 40세의 유다 지파의 대표로 부름을 받았어요. 성경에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아마도 갈렙은 100살 정도를 살았었던 걸로 보여집니다. 추정이 돼요. 근데 오늘의 말씀을 보면요, 여호수아 말씀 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간이 많이 갔네요. 여호수아의 말씀 보면 7절에 보면 내 나이 40세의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정탐꾼으로 갔을 때가 나이 40입니다. 그리고 나서 10절을 보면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실 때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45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대로 생존하고 살아갔으며 이야기하고, 바로 이 헤브론 산지를 달라라고 했을 때의 나이가 85세라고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갈렙이 100세에 만약에 돌아가셨다고 추정이 되었다면 어떻게 보면 인생의 거의 말년에 이 헤브론 산지를 달라라고 이야기를 하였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여호수아가 여러분들 어떤 사람으로 기억하십니까? 여호수아는 젊고 강한 용사로 기억하고 계시죠? 그런데 실제적으로 이 여호수아가 정탐꾼으로 나아갔을 때가 아마도 한 54세 내지 55세로 추정이 됩니다. 그렇다면 모세 이후에 여호수아가 이 가나안 땅을 정복을 하라라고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을 때의 나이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94세입니다. 성경의 여호수아 24장 29절에 보면 110세의 죽음을 맞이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나서 16년 있다가 죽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지막 인생의 말년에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 정복의 명령을 받았습니다. 갈렙도 헤브론 산지를 달라라고 했을 때의 나이가 85세입니다. 100세에 죽었다고 하면은 한 15년 정도 헤브론 산지를 정복하면서 나아갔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갈렙이 이렇게 무모하고도 불가능할 거라는 이 부분들을 이 나이 많은 사역자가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하였을까요? 만약에 이 갈렙이 이 부분들에 대해서 준비가 안 되어 있다라면 아마도 하나님 앞에 이렇게 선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갈렙은요, 도전을 선포할 수 있을 정도로 이미 준비되고 검증된 사람이었었다라는 것이에요.
아멘.
10절의 말씀을 보면 45년 동안 생존하고 그의 강건함을 자랑하였습니다. 갈렙은 자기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사명을, 이 가나안 정복 이후에 반드시 헤브론 산지를 자기가 정복하기 위한 그러한 준비를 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아멘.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새 고려 거란전쟁이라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강감찬이 나와요. 강감찬은요, 72세에 우리가 그 유명한 귀주대첩을 하게 됩니다. 이 사람은 84세에 사망하게 돼요. 이때 당시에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72세다 그러면 다 돌아가실 나이예요. 이때 현종인데 현종은요 40세에 죽음을 맞이해요. 이때 당시에 여러분들이 잘 아는 고려의 장군 중에 최영 장군이 연세가 되게 많다라고 여러분들 기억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 최영 장군의 나이가 76세에 돌아가셨어요. 근데 강감찬은 72세에 귀주대첩을, 그리고 무관도 아닌 문관이었었던 사람이 이 고려를 지키기 위하여 귀주대첩을 들어가게 됩니다. 이것을 위하여 강감찬은 수많은 준비를 하게 된 거죠. 갈렙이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이러한 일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준비되어지고 검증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두 번째, 하나님이 갈렙을 통해서 하시고자 한 이유는 갈렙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을 믿는 충성스러운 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하나님은요, 가나안 땅을 주신, 아브라함에게 주신 이 가나안 땅에 대한 확신이 있었어요.
아멘.
그래서 9절의 말씀을 보면 네 발로 밟은 땅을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는 이 언약을 믿고 있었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이 헤브론 산지, 그 어떤 산지보다도 헤브론 산지가 바로 바로 하나님의 약속, 언약의 약속, 아브라함의 약속을 이룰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네들의 불순종과 불신앙으로 말미암아 그게 이루어지지 못했음을 알았기에 이 반드시 헤브론 산지는 자기가 정복을 해야 됐다라고 생각을 하였던 것이에요.
아멘.
그렇지만 이 헤브론 산지는요, 많은 사람들이 그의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데 있어서 무릎 꿇게 했었던 그러한 곳입니다. 이 헤브론 산지에 담겨져 있는 의미는요, 단순하게 이 땅이 아낙자손이 있고 거인이 있고 이들이 힘들다라고 하는 그것에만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이 헤브론 산지에 있는 이곳은 이스라엘의 조상이라고 할 수 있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묻어져 있는 그 무덤이 있는 곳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헤브론 산지를 정복하지 않으면 진정한 하나님의 약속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이스라엘로서 설 수 없다라는 것을 의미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진취적이고 강건한 믿음이 필요한 이때에 이게 우리가 주의 상황과 주의 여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비전을 우리가 갖고 나아가지 못할 이때에 다시 한번 이 갈렙을 통해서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과 갈렙의 신앙을 되돌아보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 토요 예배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였었던 일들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이 교회를 토요 예배를 통해서 기도하는 이 기도를 통하여 선교의 전초기지 역할을 하기를 원하셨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멘.
우리가 8년 전에 황우여 장로님이 저 서구에서 서구했을 때 그때 갑자기 기도하시다가 선거 나가시면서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셨는데 이거 하라고, 자기가 만약에 선거에 당선이 되면 이쪽에 올인을 하겠다라고 하셨던 게 바로 성경대학을 세우는 것입니다. 사실 성경대학을 세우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황우여 장로님이 그 전부터 얘기하셨어요, 사실은. 그러다가 그때 선거 때에 그 말씀을 하셔서 이거를 위해서 저희가 기도했었던 게 저는 기억이 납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주셨던 이 사명들, 세상 사람이 보기에는 불가능하다라고 마지막 때에 말씀만이 우리를 살릴 수 있음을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말씀만이 우리를 변화시킬 수가 있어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 위주의 신학교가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돼요.
아멘.
이 땅에 얼마나 많은 신학교가 있습니까? 전 세계에 얼마나 많은 신학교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기대하는 신학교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질 수 있는 말씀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성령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는 그러한 신학교를 꿈꾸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이 마음을 하나로 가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멘.
갈렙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을 믿는 충성스러운 자로서 이 사명을 감당하였었던 것처럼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참여한 여러분들도 갈렙과 같이 헤브론 산지를 나에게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헤브론 산지가 무엇입니까? 저는 이제 올해 나이 60이 됐습니다. 만으로요. 어떻게 보면 은퇴할 시간일지도 모릅니다. 처음에 제가 나이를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퇴하고 우리가 무엇인가를 접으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대부분 제 느낌상 100%는 아닌데 저랑 비슷하거나 많거나 위아래이거나 대부분 그러한 분들이 오늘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새로운 사역의 첫 시작이 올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들이 그렇게 고백하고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충성됨과 또한 연륜과 경험이 있었던 것이에요. 여러분들 인간의 생각으로 여러분들이 살아왔던 삶의 생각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여러분들 마음속에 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지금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달란트가 무엇인지, 나에게 주신 연륜과 경험이 무엇인지, 내가 지금 갖고 있었던 것으로서 이제는 이 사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어떻게 헌신해야 될지 봉사해야 될지 다시 한번 생각하고 결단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갈렙의 믿음을 우리가 되돌아보았습니다. 하나님 갈렙에게 이 뜨거운 하나님의 비전에 열정을 주셨던 것 같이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모든 주의 성도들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들에게 준 헤브론 산지가 무엇인지 저는 알 수 없으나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모든 자들이 지금까지 꿈꿔오고 이들이 이루어질 수 없다고 포기했던 하나님의 사명을 다시 한번 생각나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위하여 하나님 저에게 헤브론 산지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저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